우리 기독교 복음이 복잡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기독교 복음이 어렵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기독교 복음이 무거운 대가를 내놔라 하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그렇지만 기독교 복음이 복잡하지는 않지만 대충 해도 되는 복음은 아닙니다.
아멘.
기독교 복음이 어렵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가벼운 복음도 아닙니다. 기독교 복음이 무거운 대가를 요구하지 않지만 싸구려 복음은 아닙니다.
아멘.
경북 문경에 가면 문경새재가 있어요. 문경새재가 있는데 1관문, 2관문, 3관문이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등산을 그쪽으로 한번 다녀와 봤는데 3관문까지 이렇게 등산을 돌아서 한번 가봤었는데, 옛날에 그 길을 넘어서 서울 한양으로 갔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영남에 사는 사람들이 과거 시험 보기 위해 가지고 그 문경새재를 넘어가지고 그 1관문, 2관문, 3관문을 넘어서 그래서 한양으로 지금 서울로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고속도로가 얼마나 잘 놓여졌어요. 예, 며칠씩 걸려가지고 그 태백산맥을 넘어가지고 서울까지 가야 했던 그 시절이 언제였냐 싶을 정도로 불과 몇 시간 만에 서울까지, 이제는 저 동해 안쪽에서도 불과 몇 시간 만에 서울까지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놓였는데요. 얼마나 그 고속도로가 참 놓여져서 얼마나 편리해졌어요. 부산에서 서울까지 꼬불꼬불 길, 예, 그 길이 뻥 뚫려가지고. 예. 그런데 그 경부고속도로가 놓여지기까지 그 도로를 놓으면서 순직한 사람들, 그 도로 놓다가 공사하다가 죽은 분들의 그 추모비가 추풍령 휴게소에 있더라고요.
아버지,
예, 77명이 그 경부고속도로를 놓는 동안에 순직을 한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77명의 그 순직 기념비가 그곳에 추풍령 휴게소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있었던 거죠. 예, 그리고 처음 고속도로라고 하는 것을, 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 것을 놓을 때 우리 대한민국에서 돈 내고 누가 도로를 다니냐고요.
아버지,
예, 이해가 부족했어요. 고속도로 그거 쓸모없는 짓이다 했지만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이 확신을 가지고 그 고속도로를 놓았을 때 정말 대한민국의 경제가 원활하게 이렇게 소통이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으면서 놓았던 그 고속도로, 이제는 서울까지 가는 것은 쉬워졌어요. 서울 까짓 거 금방 갔다 와요. 그러면 서울 가는 건 너무 쉬워져서 서울의 가치가 떨어졌어요? 아닙니다. 고속도로가 있어서 서울까지 가는 것이 쉬워져서 서울 가치가 높아졌던 거죠. 그렇습니다. 서울까지 가는 것이 너무 쉬워져서 고속도로 가치가 떨어진 것 아닙니다. 그 가치는 수월해진 반면에 가치는 더 높아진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복잡하지 않다고 해서 구원의 가치가 낮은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네, 대충 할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
율법을 지켜야 되고요. 십계명, 특별히 이 십계명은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됐어요. 네, 철두철미하게 지켜야 되고 율법에 명시된 대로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드리고 우리처럼 예배를 이렇게 드렸다가는 큰일 나요. 구약의 시대 때는. 네, 그때는 아주 율법에 준하여서 갖출 것 다 갖추고 절차 다 지켜가면서 그렇게 드려야만 됐어요. 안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 대제사장이 죽는 경우들까지 생기기도 했었어요.
아버지,
아마 지금 구약시대처럼 신앙생활 하라고 하면 아우 나 못해 라고 할 그리스도인들이 꽤 많이 제일전원교회는 안 계시겠지만 꽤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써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찬양 인도하는 우리 박진석 집사님이 보혈로, 주님의 보혈로 완전하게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구원을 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보혈이 흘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독교 복음이 아무리 복잡하지 않고 까다롭지 않고 어렵지 않고 대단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의 보혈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보혈을 통과해야 됩니다. 보혈을 지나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혈을 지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혈을 지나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혈을 지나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성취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브리인들을 내보내라 하고 애굽의 바로왕에게 말을 했지만 바로왕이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애굽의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줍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던 날, 애굽의 고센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주했습니다. 뭐 때문에요? 이삿짐 싸느라고? 아니었습니다. 집집마다 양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그 양을 잡은 양의 깨끗한 피를 자기 집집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집집마다 문설주에 그 양의 피를 바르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영문도 모르는 그 집 큰 아들이 아버지에게 다가와서, 아버지, 왜 피를 이 문설주에 바르는 거예요? 묻습니다. 아버지가 대답합니다. 아들아, 오늘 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했단다.
아멘,
오늘 밤에는 꼭 양의 피가 있는 집 안에 있어야만 한단다.
아멘.
양의 피가 없는 다른 곳에 가면 절대 안 된단다.
주여, 아버지,
꼭 명심해야 된다. 이건 죽고 사는 문제야.
아버지,
장난이 아니야. 이건 행사도 아니야. 넌 오늘 우리 집 장남인데 꼭 양의 피가 있는 집 안에 머물러야 한다.
아멘.
알겠니? 그러자 아들이 겁에 질려서, 아버지, 무서워요. 그래서 아버지가 다시 아들을 안심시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버지,
양의 피만 있으면 돼.
아멘,
아무런 걱정하지 않아도 돼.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아멘,
이 양의 피만 있으면 돼.
아멘,
꼭 양의 피가 있는 집 안에 오늘 밤에 있어야 된다.
아멘.
제가 하나의 이야기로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
아버지,
그날 밤 아버지는 몇 번이고 양의 피를 확인했을 겁니다. 혹시라도 양의 피가 지워지지는 않았는지, 혹시라도 양의 피가 희미해지진 않았는지, 또 다시 양의 피를 그곳에 선명하게 바르지는 않았을까 싶습니다.
주여,
밤이 새도록 구원을 사모하며 보냈을 것이 분명합니다. 다음날 애굽의 동네마다 통곡의 소리가 울려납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양의 피가 없는 집집마다 장자가 죽는 저주가, 심판이 임했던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에는 할렐루야 찬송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아멘, 아멘,
양의 피가 있었던 집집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멘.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잡고 그걸 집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있는 것을 보고 비웃었을 거예요. 저 히브리인들은 또 무슨 별다른 종교 행사 하나 보다.
아버지,
이렇게 비웃으며 무시했을 것입니다.
아버지.
그러나 양의 피는 곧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는 실제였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은 양의 피를 보고 지나갔습니다. 아멘.
아멘.
애굽인들이 비웃었던 그 양의 피,
아버지.
뭐하는 짓이야라고 비웃었던 그 양의 피, 별것 아니라고 했던 그 어린 양의 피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저주를 지나가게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심으로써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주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의 보혈로 죄의 저주가 우리를 지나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고 출애굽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아멘.
이로부터 약 1500년이 흘렀어요. 처음 애굽의 유월절 밤이 지난 지 1500년이 흘렀어요.
아버지.
1500년 흐른 유월절 절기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이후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다 라는 걸 기념하기 위해서 그날을 절기로 정했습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장 의미 있는 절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1500년이 흐른 유월절 날 우리 예수님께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아버지.
그곳은 1500년 전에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있었던 그날 밤과 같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긴장감도 없습니다. 사모함도 없습니다. 구원의 감격도 시들어져 버린 상태였습니다.
아버지.
오직 형식과 절차와 종교적인 모양만 갖춰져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슴이 찢어진 것처럼 아팠습니다.
아버지.
상을 둘러 엎으시고 장사꾼들을 성전에서 내쫓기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며칠 후면 바로 1500년 전 애굽에서 피를 흘려 죽은 어린 양처럼 주님이 친히 그 피를 흘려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셔야 될 텐데, 오늘 이 유월절 예루살렘 성전에서 치러지고 있는 이 유월절 절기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마음은 불안했을 겁니다.
주여. 아버지.
이제 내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서 저 어린 양의 피와는 다른 영원한 속죄의 피를 내가 흘려서
아버지. 주여.
이 보혈이 있는 자들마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할 텐데, 그로부터 1500년이 지났을 즈음, 그리고 또다시 500여 년 더 지나서 내가 십자가에서 이 피 흘린 지 2000여 년쯤 지났을 즈음에는
아버지, 아버지,
과연 그때도 내가 십자가에서 흘린 이 진한 보혈이 여전히 믿는 자들에게 감격이 되고 보혈의 권능이 있고 보혈의 효용이 있는 상태가 2000년이 흐른 뒤에도 유지가 될 수 있을까?
아버지, 아멘.
주님은 출애굽했을 때의 첫 유월절 1500년밖에 흐르지 않은 그곳에 예루살렘 성전에 맹맹한 식어져버린 유월절을 보면서 이것을 바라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예수님의 보혈은 기독교의 종교 용어 하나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를 살리시는 애굽의 어린 양의 피보다 더 진한 영원한 보혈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가 그들 가정의 구원을 이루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아멘.
실제였습니다. 정확하게 피가 있으면 구원받았어요.
아멘.
피가 없으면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어요.
주여, 아버지,
실제였어요. 어린 양의 피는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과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보혈 하는데 정말 예수님의 보혈이 자신에게 구원을 안겨주신 실제적 사건이 되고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확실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확실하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것이 효금이 되는 주님의 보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의 보혈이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에도 예수님의 보혈이 그곳에 선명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보혈하면 구원에 대한 감격도 생기고 주님의 보혈하면 이 구원에 대한 긴장감도 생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첫 유월절 밤에 그 아버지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곁에서 그 아들이 아버지 이건 뭐죠?
아버지,
물었을 때 그 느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아멘.
지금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는 자들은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알량한 율법의 자존심을 가지고 종교적인 포만감을 느껴보려는 자들입니다. 율법 몇 가지 지켰다고, 형식과 절차를 이행했다고 그들은 종교적인 안도감에 빠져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버지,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입니다. <clears throat> 그는 율법의 열정으로 행복해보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율법의 울타리 안에서 만족하려고 했지만 채워지지 않는 배고픔, 갈증이 바울을 괴롭혔습니다.
아버지,
그럴수록 바울은 그 갈증을 해소하려고 더 율법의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스데반을 죽일 때 바울은 주동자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사람을 율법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가장 열정적으로 앞장서 뛰어봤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것들로 영적 공허감을 채울 수 없다는 한계에 다다릅니다. 바울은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만나고서야 비로소 진리를 찾았습니다. 아멘.
아멘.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아멘.
아멘.
율법의 포만감이 아닙니다. 종교적 포만감이 아니었어요.
아멘.
율법의 울타리 안에 있는 안도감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정말 진리를 발견한 거였어요. 새 생명이 얻어졌어요.
아멘. 아멘.
종교가 아닌 참 믿음을 바울은 찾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들 앞에서 그 종교적인 포만감에 젖어있는 율법주의자들 앞에서, 율법 지켰다고 안도하고 있는 그들 앞에서 주님은 처절하게 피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아멘.
종교적인 포만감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보혈이 있어야 된다. 너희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지 않느냐?
아멘.
첫 애굽에서 유월절 밤에 어린 양의 피가 있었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어린 양 보혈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종교적인 안도감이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유월절 어린 양의 피와 같은 십자가의 보혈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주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보혈은 기독교의 교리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지금으로부터 약 3500여 년 전에 애굽에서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있으면 구원을 받았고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없으면 저주가 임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보혈은 실제입니다.
아멘.
종교적인 교리가 아닙니다.
아버지.
나를 구원한 보혈입니다.
아멘.
나에게 새 생명을 준 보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본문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아멘.
아멘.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문설주에도 주님의 보혈이 선명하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영혼에 주님의 보혈이 강같이 흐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혈액형이 뭔지는 제가 다 모르겠어요. A형, B형, O형, AB형. 저는 AB형입니다.
아버지.
그렇지만 이제 우리 제일전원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영적 혈액형은 예수님 혈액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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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에 가서 혈액형이 뭐냐고 물으면 예수님 형인데요 이러지는 마시고 영적인 혈액형.
아멘.
우리의 영적 혈액형은 난 예수님 혈액형이다.
아멘.
이걸 여러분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사용하게 되면 놀라운 권능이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픈 육신 가운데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으로 우리 아픈 곳에 주님의 보혈 뿌리고 바르시기 바랍니다.
아멘.
질병들이 주님의 보혈로 씻어지고 정결하게 되어 치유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답답하고 우울하고 어두운 곳에 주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곳에 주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은요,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 애굽 땅에서도 정확하게 어린 양의 피가 있는 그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주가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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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물며 예수님의 보혈이 있는 곳에 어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멘.
예수님의 보혈을 그곳에 뿌리고 바르십시오.
아멘.
모든 어둠과 불행과 답답함과 우울함과 나약함들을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돌파가 필요한 곳에 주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보혈은 모든 저주의 사슬을 끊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은 죄의 저주의 사슬을 끊었습니다. 아멘.
아멘.
묶인 것, 갇힌 것, 눌린 것에 예수님의 보혈이 뿌려질 때 파쇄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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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의 보혈이 있는 신앙생활이 꼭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회복되기를 원하는 곳에 주님의 보혈이 강같이 흘러야 됩니다.
아멘.
정말 우리가 뭔가 막히고 우리가 정말 안 된다는 곳에 주님의 보혈이 흐르도록 하십시오.
아멘.
주님의 보혈이 흘러가는 신앙생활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멘.
주님의 보혈 막혀서는 안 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몸에 피가 막히면 큰일 나는 거예요. 협심증이 먼저 와요. 혈관이 좁아지는 거예요. 피가 잘 안 통해요. 예. 협심증은 그래도 좀 시간 여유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꽉 막혀버리면 심근경색이 되는 거예요. 피가 딱 막혀버리면 불과 20분? 20분 안에 그것을 빨리 피가 통하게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우리 몸에 피가 통하지 않으면 큰일 나요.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에 예수님의 보혈이 흐르지 않으면 큰일 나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현장에 예수님의 보혈이 잘 흐르도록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곳에 기도의 통로를 여십시오.
아멘.
주님의 보혈이 흘러 들어갑니다.
아멘.
그곳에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을 닦으십시오.
아멘.
주님의 보혈이 그리로 흘러 들어갑니다.
아멘.
예배가 있고 우리의 믿음의 선포가 우리의 삶의 현장 현장마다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곳에 주님의 보혈이 뿌려지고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 주님의 보혈의 권능이 그곳에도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찬양을 통해서도 주님의 보혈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주님의 보혈을 묵상하며 말씀을 은혜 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제일전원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영혼에 주님의 보혈이 흐르게 하시옵소서.
아멘.
막힘이 없게 하시옵소서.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주님의 보혈이 흐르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아픈 육신, 그곳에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뿌리고 바릅니다.
아멘.
정결하게 하소서.
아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묶이고 갇히고 눌린 현장에 주님의 보혈 뿌리고 덮습니다.
아멘.
그곳에 돌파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의 보혈이 잘 흐르도록 저희들 더 기도의 통로를 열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보혈이 잘 흐르도록 우리가 말씀으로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믿음의 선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곳으로 주님의 보혈 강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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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